내가 다시 왔다. 평행세계의 트리가드 만나러 왔습니다. 피씨 버전이 아닌. 어. 할버드 특 겨드랑이 및 목 때림? 아! 아! <laughs> 때리는 잘만 때리나? 어우, 몰랐네. 캉! 아, 싫어요. 왜 그러세요? 정말 부담스러워요. 저 이민자 있어요. 아, 저 해지빈 호텔에 어, 어, 복수라고. 저 이민자 있어요. 냄새가 나. 무슨 냄새냐면 이 페이지 냄새가! 아, 네! 앞에 돌! 앞에 돌 뭐냐고! 이 페이지 오는 타임 완벽히 읽으면 뭐하냐고! 앞에 돌이 있어서 갈 수가 없는데. 차 좀 빼! 아, 진짜.
차 빼, 이 개새끼야. 바빠.
아, 아, 진짜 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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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버리겠네, 진짜 돌! 진짜 도라인다, 진짜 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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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! One, two. 아, 미친놈인가! One, two 다음에 내가 어떻게 피해야 돼? 정말로 알 수가 없어요. 어, one, two 미친놈 패턴을 줘, 진짜로. 니노 엉덩이 보는 것도 질렸다. 아, 아, 아. 아니, 아니, 아직 보고 싶은 것 같아요, 선생님. 아직 엉덩이 보고 싶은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탐스러운 엉덩이니까 용용이가 엉덩이 보여주고 있으면 어떡해! 채팅, 채팅이랑 눈 마주쳤어. 싫어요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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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리아, 그거 먹으면 안 돼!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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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t good, not good! I said not good! 음. 아! 왜 방식이야? 방밀이어야 되잖아. 방밀인 줄 알면 방칙이고 방칙인 줄 알고 방밀이고 방백구에 나오겠어. 씨발. 진짜 방백구에 나오겠어.
A few moments later.
으아! 지야! 와, 도파민! 도파민! 와, 내가 이걸 하네.